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소리 질러!
감사합니다. 일어나신 분들이 잠시 자리에 앉아주시는 게 좋을 것 같은데요.
아, sit down please.
저희도 앉아야 되는.
아, 그럼 현수 씨는 앉아 계세요. 네. 자, 잘 보셨습니까? 네, 저희 삼총사는 저 자, 절찬리에 내일까지 공연을 할 예정입니다. 하지만 지금 방금 이 공연은 몇몇 배우들에게는 서울에서의 마지막 공연이었습니다. 그래서 관객 여러분들께 감사의 인사를 짧게나마 전하고 싶어서 잠시 커튼콜을 멈췄습니다. 맨 처음에 누가 하기로 했죠? 우리 주샤크 먼저 하기로 했었나요?
네.
해주시죠.
안녕하십니까. 주샤크 역을 맡은 엄준식입니다. 음, 음, 너무 어려운 시기에 뮤지컬 삼총사를 보러 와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어, 더 발전된 모습으로 다시 돌아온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리슐리외 역할을 맡은 강동우입니다. 제가 계속 생각을 해봤는데 무슨 말을 해야 될지 사실 계속 전까지 생각하다가 결국엔 안 떠올라서 그냥 오늘 오신 여러분들께 정말 진심으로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요. 저희 아직 공연 끝난 게 아니고 내일도 있고 그리고 이제 뭐 익산, 고향 뭐 등등등 <laughs> 네, 아직 많은 공연이 남아 있으니까요. 너무 멀면 마음으로나마 네, 좀 응원해 주시고 저희 정말 사랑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이천구 년 삼총사 초연 밀라디를 시작으로 이천십 년, 십일 년까지 공연을 하고 이천이십이 년 이 무대에서 삼총사의 밀라디를 다시 공연을 하게 됐습니다. 그만큼 저에게는 뜻깊은 공연이었고요. 십일 년이라는 시간이 지났는데도 불구하고 저를 믿어주시고 <laughs> 다시 밀라디를 맡겨주신 김선미 대표님, 그리고 김한식 제작감독님, 송준범 제작 피디님, 유병훈 연출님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누가 트로피 하나 가져다 주세요.
제가 제 인생에 이번 시즌 마지막 밀라디가 될지 아니면 더 기회가 있을지 모르겠지만 삼총사를 사랑해주시는 관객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잊지 않을게요.
최민수 씨? 아, 네. 저는 어, 이렇게 삼총사라는 좋은 작품에, 정말 멋있는 작품에 참여하게 돼서 굉장히 어, 영광으로 생각하고요. 그리고 지금까지 이렇게 긴 시간이었지만 짧은 시간 동안 우리 배우분들과 그리고 스태프분들과 매 순간 매 시간이 행복했습니다. 그래서 정말 감사하게 생각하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렇게 찾아와 주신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익산이 멀다고 하셨잖아요. 어, 대전도 있어요. 그리고 뭐 또 가까이 있는 일주의 고향도 있고요. 뭐 여러 방편이 있으니까 여러분들의 또 많은 사랑 부탁드리고, 마지막으로 저희는 오늘이 끝난 게 아닙니다. 우리 삼총사는 내일 공연이 마무리되니까 내일 끝까지 아무도 다치지 않게 정말 좋은 공연으로 마무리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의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우리 대웅 씨 먼저 하실래요?
항상 저를 믿더라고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소중하게 생각해요. 가장 뒤로 놔두고 싶어서.
정말로 이 코로나가 종식되지 않았는데도 이렇게 자리해 주시고 성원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예. 예, 근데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오늘 끝이 아니고 익산도 있고 일산도 있고 뭐 대전, 저희들은 제주도에서 마무리합니다. <laughs> 너무 행복해요. 아, 제주도 뭐, 예, 와주시면 너무 감사드리겠고요. 아, 뉴스가 있는데 이 삼총사가 내년 가을인가 겨울쯤에 뭐 다시 할 수도 있다는 그 뭐 정보가 약간 샌 게 있어요. 네. 저 프로토스 역할도 굉장히 사랑하지만 살을 왕창 빼가지고 저 살 빼면 진짜 잘생겼거든요. 그때는 아토스로 돌아오겠습니다. 프로토스 정대웅이었습니다.
뺏기나 봐요. 자,
네, 안녕하세요. 다타냥 역을 맡은 최민우입니다. 어, 네, 어, 일단은 어, 이런 좋은 작품을 네, 저에게 주신 네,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고 감사를 돌립니다. 어, 뭐 수상소감 같은데 <laughs> 어쨌든 너무나도 네, 이 작품을 통해서 제가 많이 힘들던 시기를 잘 견딜 수 있었고 어, 무엇보다 어, 선배님들, 뭐 친구들, 또 앙상블 우리 네, 모든 사람들이 정말 서로가 하나가 돼서 이 작품에 올릴 수 있었고 예, 정말 서로가 서로를 생각하는 마음이 너무나도 이뻤고 그 모습이 하, 너무 감사했고 네.
네, 아, 절대 잊지 못할 겁니다. 네, 네, 어, 정말 무엇보다 저를 너무나도 응원해주는 친구들이 있었기에 이 작품을 더욱더 정말 불살라서 할 수 있었고요. 또 정말 저희를 정말 안아주시는 모든 선배님들께서 잘 이끌어주셔서 정말 한 해 한 해 정말 소중하게 정말 행복하게 했습니다. 사실 지난주에 두 번의 공연이 있었는데 코로나 때문에 제가 두 번이 날아갔어요. 그래서 너무나도 아쉬운 마음이 컸지만 그래도 오늘 공연하면서 아, 이게 삼총사가 주는 힘이구나. 정말 언제 돌아와도 항상 하나가 될 수 있는 이런 작품이 어, 너무나도 감사했고 오늘도 정말 즐기면서 했습니다. 어, 끝까지 이렇게 자리 지켜주신 모든 관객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우리 모든 배우 선배님들, 목님들, 또 스태프 여러분들, 그리고 네, 저를 캐스팅해주신 네, 제작사 네, 너무나도 감사드리고 뭐 가을에 돌아온다고요? 네, 가을에 네, 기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잘하네.
네, 여러분 그동안 사랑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내일까지 하니까 네, 여러분 삼총사 많이 사랑해주시고 지방 공연도 많이 사랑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참 세상을 잘 사네요. <laughs> 자, 우리 달타냥의 얘기가 나온 김에 매회 몸을 아끼지 않고 이 무대를 지켜줬던, 어, 우리 스태프분, 모든 스태프분들과 우리 앙상블들에게, 분들에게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 어, 여러 번 얘기가 나왔지만 분장실에서 언제나 하는 얘기들입니다. 배우들끼리 언제나 무대 위에서 사는 인생이 행복하다는 걸 일깨워주는 건 바로 여러분들입니다. 여러분들이 계시지 않으면 저희는 행복한 삶을 살 수 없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감사하다는 인사를 드립니다. 어, 팔 년 전에 아토스를 했었고요. 그때도 정의를 외쳤습니다. 그리고 팔 년이 지난 후에도 오늘도 정의를 외쳤습니다. 근데 정의라는 단어는 굉장히 사람의 가슴을 뜨겁게 하는 것 같습니다. 뜨거워지는 이유는 아마도 정의라는 게 쉽사리 이루어지지 않고 만들어지지 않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부디 다음번 삼총사가 공연되어져서 저희가 정의를 외칠 땐 지금보다는 한 걸음 더 정의로운 사회가 됐으면 하는 바람으로 오늘 이 무대 마무리하겠습니다.
와, 와,
우리는 하나! 바로!
언제 우리가 두려워한 적 있나? 함께 있는데 주저할 이유 없어. 지켜야 할 게 있다면 오직 전진뿐 함께 싸우자.
후회 없이 아무리 강한 적도.
아무리 강한 적도 올 테면 오라 그래. 셀 수 없이 많은 적도 까짓 것 쓸어버려. 함께 있는데 뭐가 두려워.
정의는 반드시 살아있다. 비록 감춰져 있을지라도
함께 싸우자 하나 되어 세상 거짓말 속에 모두 타락했어도 우리 서로 믿으며 오직 정의를 위해 싸우자.
아버지! 정의는 살아있습니다.